I know 911, what's the address on this, please?
Hi. I think somebody got shot in front of the Benihana in Plano.
What's the address?
We 5800 Legacy Circle. I live there, but it's the mini mart where the Benihana is in Plano. I don't know if someone shot him.
Did you actually see it?
No, the car has crashed into the tree, and I think someone rolled by, shot him, and he drove off. Tell me what to do.
Okay, I need you to get by him and tell me if he's awake or if he's breathing.
No, he's dying. He's dying.
밤 11시 23분 911로 신고 전화가 6통이나 동시에 걸려왔습니다. 경찰은 급히 주소지로 가 상황을 파악했는데 흰색 벤츠 차량이 시동이 걸린 채 나무에 부딪혀 있었습니다. 운전석에 앉아있는 흑인 남성은 아직 숨은 붙어있는 상태로 신음 중이었습니다. 운전자 옷에서 면허증을 찾아냈는데 그는 32살의 스티븐 크리스토퍼 갬블러 주니어였습니다. 경찰은 급히 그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곳은 플라노 다운타운이었습니다. 이곳은 특별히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지역으로 레스토랑, 상점, 마켓, 사무실이 줄지어 있는 번화한 길이었습니다. 경찰은 차량 안과 밖에 혹시 묻어있을 지문, DNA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차 안에는 핏자국이 있었으며 오렌지 모자가 대시보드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신고가 접수된 시각은 상점들이 문을 닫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길을 걸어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쉽게 목격자들과 인터뷰를 할 수 있었습니다. 벤츠 차량 옆을 걸어가던 목격자의 증언에 따르면 경비복을 한 남자가 운전석 쪽으로 걸어가 몇 마디 나누는 것 같더니 금세 일이 벌어졌다고 했습니다. 목격자는 차 가까이로 걸어가고 있어 이들의 대화를 얼핏 들었는데 경비원이 운전자에게 담배를 빌리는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여러 명의 목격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범인의 얼굴을 정확하게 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벤츠는 미니마트 앞에 주차되어 있다가 길을 가로질러 나무에 부딪혔다고 목격자들은 진술했습니다. 이 길에는 보안 카메라가 많았는데 형사 아론은 그 중에서 미니마트 안에 설치된 CCTV를 먼저 확인하기로 결정합니다. 마트 내부 CCTV 중에 길가를 비추고 있는 CCTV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상에서는 8시 59분 흰색 벤츠가 미니마트 앞에 주차하는 게 보였고 얼마 뒤 여자 한 명이 차량으로 다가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자는 차 앞을 서성거리다가 영상 밖으로 사라졌고 바로 운전자가 차량에서 내렸는데 오렌지색 모자와 흰색 상의를 입고 있었습니다. 남자는 트렁크에서 뭔가를 꺼내는 것 같았고 곧 여자가 간 방향으로 사라졌습니다. 경찰은 같은 시간대 길을 비추고 있는 CCTV도 확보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미니마트 CCTV가 잡지 못한 장면이 찍혀 있었는데 사라진 줄만 알았던 여성과 운전자가 만나는 장면이 찍혀 있었습니다. 스티븐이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 영상 속 여인인 것 같았고 사건과 관련이 있어 보였습니다. 2시간 뒤인 11시 10분 스티븐과 여성이 다시 CCTV에 잡혔고 그들은 벤츠 차량을 지나 어디론가 갔다가 나중에 스티븐만 혼자 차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차에 타자 목격자의 진술대로 경비원 복장을 한 남자가 차로 다가왔고 둘은 무슨 대화를 나누는 듯 하다가 바로 스티븐을 공격했습니다. 아마도 남자가 다가오기 전 스티븐은 기어를 드라이브로 바꾼 듯 했고 공격이 일어나자 바로 차량은 나무 쪽으로 돌진해 멈춰버렸습니다. 그 남자는 걸어오던 방향으로 도주하는 모습도 찍혀 있었습니다. 의문의 남자는 검은색 바지, 노란색 경비원 상의, 검은 후디 모자에 마스크를 쓴 상태였고 스티븐과 그 남자는 처음 보는 사이처럼 보였습니다. 수사 중 그날 밤 병원으로부터 스티븐이 사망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경찰은 면허증 주소지를 찾아가 문을 두드리자 스티븐의 형 마크스가 문을 열어줬고 슬픈 소식을 그에게 알렸습니다. 스티븐의 가족들이 급하게 경찰서를 찾았고 스티븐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이 시작됐습니다. 그는 명품 가방 디자이너로 사건은 오직 스티븐을 제거하는 게 목적으로 보여 원한에 의한 것이 아닌가 추측했지만 가족은 전혀 생각나는 사람이 없다고 진술했습니다. 사건 당일 오후 스티븐과 통화한 어머니에 따르면 큰 계약건을 앞두고 있어 아들의 기분은 매우 좋아 보였다고 했습니다.
저녁에는 친구와 약속이 있다고 말한 것이 아들의 마지막 목소리였다고 이야기하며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다음날 경찰은 스티븐과 마지막까지 함께 있었던 여사친을 경찰서로 불렀습니다. 그녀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모르는 눈치였고 스티븐과는 1년 전 지인을 통해 알게 됐으며 가끔 밥을 같이 먹는 사이라고 말했습니다. CCTV 영상을 보여주자 자신이 맞다고 진술했고 스티븐이 밤이기 때문에 자신을 차까지 데려다 줬으며 바로 집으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녀에게 스티븐 소식을 전하자 그녀는 매우 놀란 듯 보였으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녀의 알리바이가 확인되면서 이 사건과는 무관한 것으로 판단됐습니다. 경찰은 어젯밤 미니마트 건물 쪽 경비를 맡았던 사람이 누구인지 확인하자 도미닉 갈린이라는 남자였습니다. 경찰은 도미닉에게 연락해 사건 당일날 동선과 경비한 시간을 묻자 밤 11시에 퇴근했고 어제 날짜로 경비직을 그만뒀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 일을 그만둔 도미닉을 용의자로 봤고 그의 집을 찾아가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는 11시에 퇴근하고 집으로 오는 길에 친구와 계속 전화 통화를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는 흑인이었지만 영상 속 남자보다는 덩치가 커 보였습니다. 도미닉의 핸드폰을 조사하자 그는 사건이 일어난 시각 고속도로 위에 있었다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도미닉에게 영상 속 경비원 사진을 보여주자 그는 누군지 모르겠다고 진술하면서 사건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경찰은 처음 스티븐이 차를 주차했을 때부터 다시 영상을 자세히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티븐과 친구가 레스토랑으로 간 후 문제의 경비원이 미니마트 앞에서 어슬렁거리며 스티븐의 차 주위를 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스티븐의 차가 잠겨있지 않은지 차 안으로 들어가 차 안에 있는 스티븐의 자켓 안에서 뭔가를 뒤져서 가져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경비원은 차 밖으로 나와 뒷자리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스티븐과 친구가 레스토랑에서 나와 차량 바로 옆을 지나갔습니다. 이때 스티븐은 여사친을 차까지 데려다주는 듯 보였고 그 사이에 범인은 뒷자리에서 나와 스티븐이 걸어간 쪽으로 사라졌습니다. 잘못하면 스티븐의 여사친도 위험에 처할 뻔한 상황으로 보였습니다.
경찰은 범인이 현장 근처에 살지 않을까 추측했고 사건 현장을 중심으로 근처에 있는 건물 실내에 있는 CCTV 영상까지 모두 수거했습니다. 혹시 이 의문의 남자가 출입한 건물이 있는지 확인해 들어갔고 영상을 확인하는 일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다 사건 직후인 밤 11시 29분 근처 아파트 CCTV에 흑인 남자가 검은 후디, 검은 신발, 검은 바지를 입고 계단을 뛰어올라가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경비원 옷은 입고 있지 않았지만 특정 브랜드 로고가 있는 후디를 입고 있었습니다. 이 남자가 몇 시에 아파트 밖으로 나갔는지 계속 영상을 확인하던 중 밤 9시가 조금 넘은 시각 그가 경비원 복장을 하고 건물 밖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을 확인했는데 범인 같았습니다. 경비원 복장을 한 남자는 백팩을 메고 있었는데 아까 확인했던 검은 옷의 남자가 맨 백팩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 남자가 누구인지 확인하자 조든 제이콥으로 여자친구 제스민과 함께 이 아파트 2층에 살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날 조든의 동선을 계속 확인했는데 사건이 일어나기 2시간 전인 밤 8시 56분 남자와 여자가 아파트를 나갔다가 10분 뒤에 돌아오는 장면을 확인했습니다. 남자는 같은 후디를 입고 있었고 면허증 사진과 비교했을 때 같은 사람 조든임을 확인했습니다. 조든과 여자친구가 어디를 다녀오는지 동선을 따라가자 미니마트였습니다. 그들이 마트 안으로 들어갔을 때 스티븐의 차는 이미 주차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밤 9시 2분 이 커플이 마트를 나와 스티븐과 여사친을 지나쳐 아파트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이 두 커플은 서로 지나쳤지만 어떤 말다툼이나 몸싸움은 전혀 없었습니다. 또한 스티븐과 조든은 모르는 사이처럼 보였기 때문에 범행 동기가 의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조든은 아파트로 돌아갔다가 다시 나와 스티븐을 공격한 건지 의문이었습니다. 영상 분석가와 함께 영상을 분석한 결과 조든이 범인임이 확실시되자 경찰은 아파트 주차장에서 그를 체포했습니다. 경찰서로 온 조든은 왜 자신이 체포됐는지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경비원 사진을 보여주자 자신이 아니라며 아파트에서 이 경비원이 경비 서는 일을 본 적이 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사건 당일 같은 복장, 동선, 영상 속의 걸음걸이 등으로 조든을 강하게 압박하여 범행 동기를 캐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결국 궁지에 몰린 조든은 담배를 빌리기 위해 스티븐에게 말을 걸었다는 것을 실토했지만 범행 동기에 대해서는 입을 닫았습니다. 또 다른 경찰은 여자친구를 찾아가 인터뷰를 했는데 그녀는 미니마트에서 물건을 고르고 있을 때 조든이 저 남자가 너를 음흉하게 쳐다봤다며 화를 냈다고 했습니다. 제스민은 누가 자기를 쳐다보는지 창밖을 바라봤지만 한 남자와 여자가 이야기하면서 지나가는 모습만 봤다고 진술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조든은 화를 내면서 경비원 옷으로 바꿔 입고 그놈이 대가를 지불하게 하겠다며 밖으로 나갔지만 제스민은 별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제스민의 증언으로 범행 동기를 알아낸 경찰은 다시 조든을 압박해 사건 당일 일을 모두 진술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진술을 받는 동안 다른 팀은 수색영장을 가지고 조든의 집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집에서 경비원 옷, 백팩, 후디 등 범행 당시 입었던 피 묻은 옷들을 증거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의 진술에 따르면 밖으로 나온 조든은 스티븐 차 주위를 어슬렁거리다 차문이 잠겨져 있지 않은 것을 발견하고 차 안에 들어가 뭔가 훔치겠다는 생각으로 차 안을 뒤지다 스티븐 옷 안에서 총을 발견하고 주머니에 챙겨 넣었습니다. 그는 다시 뒷자리로 가 더 훔칠 물건이 있는지 보던 중 스티븐과 여사친이 나오는 것을 목격하고 차 안에서 몸을 숙이고 있다가 스티븐이 간 방향으로 따라갔습니다. 다시 차로 돌아온 스티븐이 떠나려고 할 때 다가가 말을 건 후 공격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범행 동기가 너무나 어처구니 없어 놀라고 말았습니다. 혼자만의 오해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재판에서 조든은 가석방이 없는 종신형을 선고받으면서 사회와 영원히 격리됐습니다.